예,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탁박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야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송 잘 들리시면 일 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자, 방송 잘 들리시네요. 자, 그러면은 바로 오늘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자, 지금까지의, 자, 오늘 나스닥, 자, 시장 움직임, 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자, 나스닥 큰 폭의, 자, 하락 마감을 했는데, 자, 오늘 장 출발하고, 자, 크게 지금 전일 하락에 의해서 전혀, 어, 반등 흐름을, 자, 주지 못하면서, 자, 지금 조금 혼조 국면입니다. 자, 지금 삼팔선 가격대는 지금 사백육십오 전후로 해서, 자, 사백육십 대에 위치해 있는데, 자, 그 구간을 지금 현재 기준점으로 해서, 자, 아래 위에, 자, 박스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자, 오늘의 뭐 박스권 상단 만 칠천오백 선, 자, 이 구간에서 더 지금 현재 재차 상승 흐름을, 예, 만들고 있습니다만은, 자, 칠백오십 구간대에 오늘, 예, 고점권에서 저항을 좀 받는, 자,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일봉상으로도 조금 보면은, 자, 전일에, 자, 큰 폭의, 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전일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틀간에 좀, 어, 쉬는 흐름이었습니다만은, 전일, 자, 아래쪽에 추세의 지금 상승 구간의 중심 구간을 지금 이탈을 하면서, 자, 지금 쉽게 하면은, 자, 일 차 하락하고 지금 대반등을 주는, 자, 그런 과정에서 추가적인 지금 하락 과정으로, 자, 접어들었다라고는 볼 수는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일 차적으로 지금, 자, 만 칠천사, 어, 만 칠천오백 선을, 에, 좀 지켜보셔야 된다 했는데, 자, 지금 만 칠천오백, 에, 살짝 밑에서, 자, 지금 거래가 되긴 합니다만은, 자, 어쨌든 지금 만 칠천오백 선을, 에, 기준점으로 해서, 자, 이 구간을 지지를 해주느냐, 자, 그렇지 못하고, 자, 음, 추가적인, 자, 하락 흐름을, 자, 이어갈 것이냐 하는, 자, 기로점인 것 같습니다. 자, 뭐, 익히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또, 자, 오늘은 뭐, 지표 부분도 또 열한 시에, 자, 피엠아이 지표가 있고, 어, 그리고 제조업 신규 수주도 있고, 에, 또 오늘 중요한 부분, 자, 새벽에, 에, 세 시에, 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나오면서, 에, 에프오엠씨의 기자회견이 아마 나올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따라서 어쨌든 시장이 상당히 변동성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과연 자, 그 구간까지는 뭐 크게, 자, 오늘도 전일, 자, 하락, 큰 폭의 하락으로 인해서, 자, 지금, 아, 크게 위아래를 만들지 못하는, 자, 지금 눈치 보기에, 자, 그런 장이 연출이 될 가능성이 좀 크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에, 지금 분봉상으로 오늘 지금 움직임을 보면은, 자, 지금 현재 삼팔선 중심 위쪽에 그래도, 자, 지금 살짝 올라서 있다는 부분이고, 자, 지금 오백을 돌파했다가, 어, 되밀렸다. 자, 오백을 기준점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좀 저항 구간을 받는 모습이긴 합니다. 자, 하지만은 잠시 후에 또 열 시 반에 출발하는 본장에 따라서, 자, 오백선을 올라서느냐 못 올라서느냐, 자, 그 부분을 좀 보면서, 자, 오늘 시장 좀 대응을 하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나스닥은, 어, 간단하게 지금 현재 흐름에서 조금, 어, 위쪽으로는 오백선, 자, 아래쪽에는 지금 한, 어, 사백육십 선, 사백육십 선 라인을, 자, 오늘 뭐 시가 부근이다 한데, 자, 사백육십 선을 지켜주는지, 자, 그 부분을 보면서, 자, 오늘 장 출발 후에 시장을 좀, 어, 대응을 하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오일인데, 자, 오일도 상당히, 에, 지금, 에, 전일 하락폭을 키웠는데, 자, 오늘도 지금 현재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고, 오늘 저점이 지금 팔십 점 삼일대죠. 고로, 에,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적으로 좀 지지 라인은, 자, 이 팔십 구간입니다. 팔십 달러를, 예, 과연 지켜줄 것이냐. 자, 지켜준다면은 다시 이렇게 N자로 눌림이 나오고 다시 돌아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자, 지금 다시 지금 팔십 달러를 안쪽으로 들어온다면은, 자, 추가적인 하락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고로 지금 오일은 뭐 추가적으로 이제는, 어, 어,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자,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하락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크겠고, 자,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팔십 달러 또 지지를 해준다면은, 자, 팔십오 달러대에서 팔십 달러 간에, 자, 이런 또 박스 흐름이, 자, 연출이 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오일은, 자, 팔십 달러를 지지를 하는지 여부를 좀 보면서, 자, 오일의 큰 흐름을, 자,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의 지금 오일의 흐름을 본다면은, 자, 계속적으로 오늘 장 출발하고, 어, 전일의 약세 흐름을 이어갔는데, 자, 오늘 이 삼팔선을 지금 계속적으로, 에, 팔십일 달러 초반대를 좀, 에, 지지를 해주는 듯 했습니다만은 계속적으로, 어, 바닥에서 지지를 하다가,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오지 못하니까 다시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자, 한 단계 더 레벨 다운이, 자, 된 모습이고, 자, 지금 그래서 팔십 점 삼일 때까지 자, 저점을 찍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도 자, 뭐 지금 오일은 좀 하방 흐름을 좀 이어가는 과정이다. 자, 하지만은 또 이제 또 어느 정도 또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자, 또 추가적인 하락 흐름은 조금 지켜봐야 되겠다. 자, 그래서 오일도 지금 현재로서는 에, 사실 지금 팔십 달러가 지지가 될 것인지, 에, 그렇지 않고 자, 붕괴가 될 것인지에 따라서 오일의 향방이 에, 흐름이 자, 흘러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고로 지금 현재 구간은 좀 에, 변곡 구간이기 때문에 자, 오늘도 좀 확인 작업이 좀 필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뭐 잠시 후에 또 자, 본장이 출발하면은 자, 시장 흐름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자, 이제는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자, 매매 포인트 자리 좀 어, 기다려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대로 좀 대기하면서 시장 흐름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대기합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아, 삼십만 원 거의 다 왔는데, 헤이, 짜쓱거리고, 자, 따먹었네요. 자, 아쉽다. 자, 어쨌든, 뭐, 나이스 빵꾸입니다. 자, 첫매매, 자, 나이스 빵꾸. 첫매매는 나이스 빵꾸고.
예, 자, 나이스 빵꾸입니다. 어쨌기나, 자, 사십만원 익절 잡읍시다. 아이고, 이 뭐야. 자, 자, 오십만 빵까지 왔고, 오십만 빵 익절 대기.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주문이 접수되 매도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자, 나이스 한방 브루스. 좋았어, 나이스 빵꾸입니다요. 축하합니다. 자, 아래쪽에, 자, 이 색깔들을, 자, 육십일 여섯 빵 뚫고 올라갈 때 하나 싶었더만은, 자, 한번 더 눌리보고, 끼 올랐죠. 아래까지 더 좁았으면 더 좋은데, 자, 추가를 사십이에서 하나, 삼십칠에서 하나
취소 확인되었습니다.
고민을 했었는데, 자, 일단 뭐, 아, 일당도 어쨌기나 뭐 다 했고, 자, 초가 됐으니까, 자, 열한 시 반이네요. 천천히 가봅시다. 또 천천히 가다가 자리가 보이면은 쫓아가는 기고, 안 그러면 시작들 치 아프고. 자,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뭐 크게, 자, 위아래 방향은 아직은 뭐 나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새벽이 돼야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일단은, 일단은 그대로 좀 대기해 봅시다.